점프 동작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런 식으로 열일곱 장이 들어갔죠. 요걸 활용을 해가지고 만들어 볼게요. 다 치우고 여기서 이제 서 있고 앞으로 점프해서 나오는 그런 동작으로 바꿔볼게요. 자, 그래서 이제 일단은 처음에 서 있는 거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마지막 포즈 여기다 이제 그리도록 할게요. 어, 밑에 그림과 비슷하겠죠. 뭐 이렇게 어니언 스킨을 켜고 대략, 대충 자, 날씨가 더워서 좀 에어컨 소리가 들릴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점프해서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. 중간을 한번 재볼까요? 중간 그림이 대충 이런 게 중간 그림이 되겠는데 이걸 가지고 그릴게요. 자, 위치로 가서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네, 여기가 중간 정도. 자, 중간을 잡아볼게요. 어, 중간이 이 정도 되네. 그죠? 근데 좀 더 중간을 이 정도로 잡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다가 만들고요. 중간 샥샥샥. 네, 이 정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몸. 자, 자, 이렇게 해서 중간 고개를 좀 들고, 자, 너무 낮은가? 좀 더 위로 올려줄까요? 있어 보이게.
자, 너무 큰가 좀 줄일게요. 음, 적당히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준비 한 장 집어넣고, 몸은 앞으로, 손은 뒤로 이렇게 빠져 있겠죠. 자, 준비 봅시다. 준비 잘 됐나? 네. 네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준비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. 네, 여기 이렇게 맞춰주겠습니다. 자, 보십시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인 그림이 완성됐어요. 자, 이걸 또 이제 간격을, 동화를 갖다가 하기 위해서, 자, 여기다가 새롭게 집어넣고, 자, 중간 대충 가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, 네, 자, 됐죠? 중간 됐고, 이 앞에 한 장 더. 자, 이렇게 해서, 네, 이렇게 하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말 그대로 이쪽에 가깝게, 네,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출이 되니까 이 부분을 먼저 하도록 할게요. 여기서 이렇게 온다고 생각하고 얼굴 크기, 그 다음에 팔, 자, 이렇게 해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볼까요? 너무 커졌나? 살짝 줄이겠습니다. 네. 전체적으로 형태를 잡아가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됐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제 뒤쪽으로 몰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뒤쪽으로. 여기는 이제 말 그대로 이런 식으로 되니까 대충 이 정도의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. 자, 이 정도. 그리고 여기서는 다리를 네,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팔은 뒤로, 이쪽 팔, 엉덩이, 네, 전체적으로 이제 크기나 이런 것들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중간에 이 정도 되니까 여기는 자, 이렇게 해서 네, 이런 동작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팔, 네, 이렇게 해서 만들어 줄게요. 그리고 자, 이제 중간을 좀 더 좁혀 나가기로 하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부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머리 크기나 뭐 이런 거 중간 이 정도 되겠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중간 나누기 해주면 되는데, 이런 경우는 이제 조금 사 번, 오 번 라이트 테이블 이용해 가지고 사 번 레드, 오 번 블루 이런 식으로 해서 좀 크기를 맞추기 힘들다. 아, 오 번 해야지. 어, 오 번 이게 필요가 없고, 오 번이 레드, 그 다음에 칠 번이 필요하네요. 칠 번. 칠 번이 블루. 그래서 이 사이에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 번을 여기서 대충, 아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다리 중간, 자, 이렇게 그려주고, 여기도 구부러진 거 뭐 이렇게 되겠네요. 대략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. 손도 중간 이렇게 내려오면, 자, 이런 식으로, 자, 이렇게 해서 중간 잡아줬죠. 자, 원 상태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, 자, 여기에 가깝게, 가까운 걸수록 좀 더 디테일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중간, 다음. 어, 이것도 이렇게 했네. 지우겠습니다. 여기서 원상태 놓고, 여기서 음, 잘 되어졌나 볼게요. 네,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한 장 더 만들고, 번호 정렬하고, 그 다음에, 예, 요거를, 자, 봅시다. 팔 번을 위치로 맞춰줄게요. 이렇게 맞춰주고, 칠 번 이 상태를 중간으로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칠 번을 이렇게 줄어졌지. 여기서는 이제 중간을 좀 맞추는 게 중요해요. 자, 자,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잘 되어져 있는지 한번 볼게요. 네, 키를 잡고 그 다음에 중간 동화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, 여기 뒤쪽이 먼저 되겠네. 그죠? 여기도 십 번, 그 다음에 팔 번, 여기 팔 번이 돼야 돼. 자, 여기서 중간 나누기를 할게요. 이 부분은 아무래도 중간 나누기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, 그죠? 십 번, 자, 십 번이 아니지. 여기다 놓고 해야지. 구 번. 구 번을 중간을 해줘야 되는데, 이, 이거는 나중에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몸부터 그리도록 할게요. 자, 이쪽, 그러면 이제 대충 자, 이렇게 만들어졌죠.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지금 요거 같은 경우가 라인에 맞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라인에 맞게 올려주고 그 이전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 대충 위치가 이 정도 되겠네요. 예. 자, 이런 식으로 맞춰나가면 돼요. 음. 자, 원상태로 한번 돌려서 자, 크기가 다 맞춰졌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뒤에 일어나는 거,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가 중간이 되겠네요. 중간을 해주고, 그 다음 번호 십사 번 요거를 에, 뭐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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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요거는 십이 번. 아, 바꿔줄래. 너무 번잡하니까 이거를 지우고, 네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십사 번을 아, 십삼 번을 지우고 십사 번을 이렇게 얼굴 위치에 놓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, 어, 지우고 그냥 러프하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저는 툴 안 쓰고. 자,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간 집어넣어주고요. 몸, 엉덩이, 팔, 네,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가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간, 중간 동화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어느 정도 형태 잡아주고요. 마지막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허리 세우고, 자, 이렇게 해서 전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